현대사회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소비. 요즘 그걸 왜 사는지, 그럼 뭘 사라는 건지 유통 출신 전문가와 함께하는 소비 트렌드 디깅 어차피 소비. 저는 쌉 F.
쌉티입니다.
요즘 먹는 헬스케어 시장이 뜨겁습니다. 백소정 아시나요?
예전에 사귀었던 여자친구 이름이 소정이가 있었는데, 소정아 잘 지내?
맛있는 돈카츠와 소바로 유명합니다. 최근 달라라는 다이어트 전문샵을 열면서 올리브영에게 본격적으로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왜 갑자기 이런 큰 결심을 했을까요? 저희와 함께 알아볼 오늘의 살 것, 먹는 헬스케어 시장입니다.
이너 뷰티란 말 들어보셨나요? 먹는 것으로 속부터 건강을 채운다는 의미인데요. 비타민, 글루타치온, 오메가3 등 흔히 영양제들을 말합니다. health and beauty 시장의 강자는 단연코 올리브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업계에선 오프라인 시장 점유율이 90%에 육박할 거라고 하니까요. 레드오션이라고 생각했던 이 시장에 요즘 들어 너도나도 뛰어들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백소정을 운영하는 주식회사 CNB는 건강 다이어트 셀렉트샵 달라를 론칭했는데요. 가보면 제로칼로리, 저당, 고단백 같은 건강에 관련한 상품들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돈카츠 파는 백소정과 영 연관 없어 보이는 헬스케어, 여기엔 치밀한 계산과 트렌드 분석이 숨어 있습니다.
요즘 헬스프레저, 헬스 디깅이라는 말이 급부상하고 있는데요. 쉽게 말해 건강을 예전보다 더 많이 신경 쓴다는 겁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겪으면서 더 심화됐죠. 집 밖 활동에 제약은 생겼는데 건강은 챙겨야겠고, 그러다 사람들이 눈을 돌린 곳이 먹어서 건강을 챙기는 것들입니다. 실제로 스포츠 산업은 코로나가 터지면서 매출이 크게 줄었는데요. 반면 같은 시기 건강기능식품 시장은 꾸준히 성장했습니다. 사람 마음이라는 게 운동하는 것보다 먹어서 살 빼고 싶고 먹어서 건강 유지하고 싶으니까 그래도 그 먹는 게 더 편하지. 그러니까
그때를 생각해보면 헬스장에도 마스크 끼고 가야 하고 런닝머신 뛰는 속도도 제한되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때마침 우리의 부모님들이 영양제 같은 거 많이 챙겨주신 것 같기도 하고요.
올리브영은 이러한 시장 흐름을 읽고 먹는 헬스케어, 즉 이너 뷰티를 강화하고 심지어는 자체 건강기능식품 PB 브랜드인 탄탄을 출범시키는 데 이르렀죠.
이렇게 생긴 비타민 많이 보셨나요? 요즘 들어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알약 형태의 정제와 액상을 함께 복용하는 멀티비타민입니다. 이중제형 비타민이라고도 부르죠.
그냥 물 먹듯이 아르기닌 쪽쪽 빨고 다녔던 것 같긴 한데, 거의 이제 뭐 장어로 따지면 뭐 거의 한 바다 한가운데 <laughs> 바다 전체에 장어를 다 먹은 수준으로 아르기닌을 쪽쪽 빨아먹었.
먹기 간편하고 사이즈도 작아서 들고 다니기 편하고 무엇보다 새로 보는 형태니까 아무래도 관심이 더 가죠.
이러니까 제약회사들도 경쟁적으로 신제품을 출시하기 시작합니다. 이중제형 멀티비타민, 아르기닌, 밀크시슬, 푸른 종류도 다양하죠. 건강에 관심이 커지면서 먹는 헬스케어 시장이 커지고 새로운 형태의 상품도 마구 출시되고 있다는 점이 달라와 같은 새로운 유통 형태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엔 어두운 면도 있죠. 무엇일까요?
여러분은 먹는 헬스케어 상품 어디서 사시나요? 저는 직접 몸에 들어가는 상품이다 보니까 올리브영 가서 직접 구매하곤 합니다.
신선식품도 아닌데 굳이 봐야 되나?
실질적으로 저희 몸에 들어가게 되면은 아무래도 온라인에서 구매하는 것보다는 직접 보고 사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관심이 커진 만큼 구매처도 다양해졌는데요. 최근 온라인에서 개인 판매자가 판매하는 가품을 구매해 먹었다가 오히려 건강을 해칠 뻔했다며 온라인 구매에 대한 걱정도 커지고 있습니다.
요 뉴스 보고서 좀 깜짝 놀라기도 하고, 제약사 몰 가서 사야지 이제 정품인가 막 그런 생각도 들고, 요 기사 보고 좀 고민이 좀 많아졌습니다.
주변 지인들에게 어떻게 구매하고 있는지 물어보니까 오프라인 매장은 꼭 가본다고 하더라고요. 온라인에 정보가 너무 많아서 뭘 사야 할지 모르겠고 내 몸이니까 믿고 먹을 수 있는지 걱정이 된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오프라인 매장은 일단 이름 걸고 하는 거니까 믿을만하다, 한눈에 보기 편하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올리브영을 많이 가죠.
한편 편의점을 간다는 사람도 있었는데요. 한 번에 5만 원씩 큰돈 깨지지 않으니까 가격면에서도 부담이 덜하고 멀티비타민도 먹고 아르기닌도 먹고 여러 가지로 시도하면서 나에게 맞는 걸 시도하고 또 비교할 수가 있다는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초심자들이 접근하기 편하다고 하고 2+1, 1+1 통신사 할인도 메리트라고 하죠.
저도 조사하면서 편의점 여럿 가봤는데요. 전용 매대도 설치해서 한눈에 볼 수 있게 해둬서 편하게 비교할 수 있었습니다. 멀티비타민, 글루타치온, 콜라겐, 밀크시슬, 정말 다양하게 있네요. 오늘은 푸른 클렌즈샷을 먹어봤는데 와, 몸이 진짜 가벼워진 느낌. 화장실에서 다 비워냈어요. 근데 이거 효과 너무 직방이어서
약간 나는 좀 예민성 대장이라서 푸른을 먹어본 적이 없어.
<laughs> 이 푸른을 먹으니까 안 갈 수가 없어. 그냥 무조건 가서 좀 괜찮은 느낌?
푸른.
<laughs> 약간 그런 비슷한 느낌이죠. 처음 사 먹어보려는데 뭘 사야 할지 아직 감이 잘 안 잡히죠? 그래서 대표 인기 상품들을 준비해봤는데요. 비타민류는 동아제약 오쏘몰 이뮨, 종근당 멀티비타 부스터샷, 정관장 에너지 활기력샷, 유산균이나 장 관련된 건 락토핏 골드, 비비랩 푸른 크렌즈샷 같은 게 있습니다.
더 자세한 리스트는 유튜브 채널 쇼츠와 인스타 릴스에 잘 정리해 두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살 것, 먹는 헬스케어 트렌드를 정리해봤습니다. 건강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지금 어떤 종류가 있는지조차 모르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어떤 게 나에게 맞는지 직접 눈으로 보고 비교해보는 것도 좋겠죠? 오늘 소비 트렌드 디깅도 유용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저희와 디깅해보고 싶은 것이 있다면 댓글에 마구마구 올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